최고 녹음기 top 5, 소니, QZT 등 휴대용 녹음기들을 비교 분석합니다. 5위입니다. 고성능 소니 녹음기로 소중한 순간을 생생하게 기록하세요. 16G 대용량과 뛰어난 음질로 당신의 아이디어를 완벽하게 담아낼 수 있습니다. 4위입니다. 놀라운 할인, 초소형 녹음기로 소중한 순간을 담아보세요. 62% 할인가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ZD42 플러스 녹음기는 초소형 디자인의 고음질 녹음까지 펜처럼 가볍게 휴대하며 장시간 녹음이 가능합니다. 44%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초소형 녹음기로 생생한 음성을 담아보세요. 32시간 연속 녹음이 가능하며 강의나 중요한 회의 내용을 놓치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지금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휴대용 녹음기로 소중한 순간을 기록하세요. 강의, 회의 등 모든 음성을 선명하게 담아낼 수 있습니다. 놀라운 할인율로 놀라운 가격에.